하나, 둘, 셋. 입니다. 하나, 둘, 셋. 쭉 딸려 나오는 그런 상황을 이렇게 힘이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
와, 세네. 빵 터졌네.
하나, 둘, 셋. 이 안에 꽉 막혀 있던 예, 이 오물을 한 번에 예, 어, 빨아당기는 예, 그런 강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능테크 하수구 고온 세척 배관 내시경 촬영. 이군철 대표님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어, 요즘 뭐 새로운 또 하수구 뚫는 제품이 나왔다 그래서 소문 듣고 왔습니다.
아유, 잘 오셨습니다.
네, 어떤 제품인지 한번 좀 알려주실래요?
에, 만능 뻥 뚫어라고 한번 보시면 아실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이게 저기 작업할 때 끌고 다니시는 차 같아요.
네네.
뭐 차에 뭐 많이 붙어 있는데 먼저 이 차부터 한번 볼까요?
네네. 네.
아, 하수구 고온 고압 세척, 배관 내시경 촬영, 하수구 변기, 싱크대, 오수관, 꽉 막힌 데 이런 데 뜨는군요.
네. 네.
어, 요번에 새로 들어왔다는 게 바로 이 제품인가 봐요.
이 제품입니다.
네. 아주 이쁘장하게 생긴 제품인데 <laughs> 이게 뭐에 쓰는 제품인지 참 궁금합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 네. 만능 뻥 뚫어 이 제품이군요.
네. 네, 맞습니다.
어, 뭐 아까 사진으로 봤던 실물을 보니까 더 깜찍하고, 네, 어, 딱 눈에 들어옵니다.
네. 이거 하수구 뚫을 때 쓰는 건데요. 저희가 한 이십 년 동안 하수구를 하다 보니까 어려운 점이 많았어요.
네. 네.
뭐 스프링으로도 해보고 고압 세척도 해보고.
네.
그런데 에, 배관 속에 들어가지 않을 때 어려운 점이 많아가지고 에, 연구 개발하게 된 거예요.
음. 음. 네. 아, 그러면 우리 이군철 대표님이 하수구라든가 뭐 이런 거, 그거 뭐라 그래요?
네.
그 뚫어주는 작업이라 그래야 되나?
네네. 하수구 설비 작업.
설비 작업?
네.
아, 그럼 몇 년 하신 거예요?
제가 이천 년부터 했으니까, 네, 이 하수구 뚫는 작업, 인테리어 작업 두 가지를 겸해서 이십 년 동안 해, 이십 년 더 했어요.
이천 년부터? 네. 네. 그러면 그전에는 이 기계가 들어오기 전에는 어떤 기계로?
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스프링 있잖아요.
네.
스프링 가지고 스프링을 돌려가지고 넣는 걸 많이 했는데, 예, 요즘도 그거는 쓰기는 쓰는데 배관 속에 막혔을 때 잘 안 들어가는 경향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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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런 기계를 생산하게 된 겁니다.
어, 제가 들기로 뭐 직접 이거를 창안을 하셨다 뭐 그런 얘기 있었어요.
네네. 네.
어떤 부분을 좀 창안을?
시중에 보면, 에, 여기에 보면 배관 속에 대고 미는 건 시중에 어느 정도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우리가 밀어도 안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음, 음.
그럴 때 우리가 지금까지는 진공청소기를 썼어요.
네.
그런데 진공청소기가 힘이 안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다시 제가 형, 저 연구 생산한 것이 이 뻥뚫어 한 번에 팍 당기게.
음. 음. 그러니까 당겨서 거기에 미, 그거 막힌 부분을 뚫어주는.
이거는 예, 오물을 빼주는 거.
그전에는 그 스프링 같은 걸로 이렇게 밀어가지고 뚫었었는데 그 정도로 이렇게 이제 공기압으로 그러면은 딱 당겨, 당겨져요.
네네. 네, 압으로 한 번에 팍 빼내는. 네, 가능합니다.
아, 그게 가능해요. 그러니까 신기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 힘도 엄청나게 있어야 될 것 같고, 그렇죠?
아, 엄청 세요. 네.
아, 이 작은 기계가, 아, 웬만한 거는 그러면 거의 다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네, 상상, 네, 거의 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네. 그러면은 이거를 하게 되면은 이거를 일반 어떤 사람들이 많이 이용할 수 있을까요?
저희는 생각하기로 하수 전문 업체라든지 또 식당이라든지 각 건물의 관리사무소라든지 이런 데서 쓰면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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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크기는 그렇게 크지 않고, 그 무게도 뭐 내가 볼 때는 들고 다니기도 편하, 한 십 킬로그램?
네. 네, 간단해요. 네. 여성분들이 다
십 킬로그램 약간 좀 더 되는, 십일 킬로그램 어, 되는 거고, 그러면은 요거를 가정집이나 아니면 음식점 식당이라든가 아니면 전문적으로 하수구를 뚫어주는 전문업자들에게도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다.
십일 킬로그램. 네. 네. 그렇죠.
그럼 한 비용이 어느 정도?
이거 저희가 판매가 오십팔만 원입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 정도로. 그러면 한번 요거를 직접 한번 실험도 해보고, 네, 한번 좀 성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뭐 그거를 별도로 보여드려야겠네요.
네. 네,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 오늘 우리 만능 뻥뚫어 성능 실험을 위해서 우선 우리가 이 배관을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우리가 가정집에서는 보통 이렇게 배관이 이렇게 복잡하거나 지금 엘보만 저희들이 다섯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예, 다섯 개를 만들어 놓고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보시면 꽉 막히게 이 배관 속에 보시면 타올을 어, 억지로 이렇게 입구 쪽으로 밀어 넣어 가지고, 자, 지금 하수구가 막혀서 저희들이 물을 집어넣을 때 보시면 물이 막혀 가지고 예, 나가지가 않지요. 이런 최악의 상황이 됐을 때 예, 저희 만능 뻥뚫어 성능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흡입 성능 실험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계기판을 보시고 바늘이 흡입 모드 예, 충전이 완료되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확인을 해 주시고 요 바늘이 이제 충전이 완료된 상황에서, 자, 이게 배수구 쪽으로, 막힌 배수구 쪽으로 이걸 강하게 눌러 주시고, 이렇게 강하게 눌러 주시고, 또 핸들 밸브를 한 번에 밑으로 내려 주시면 됩니다. 제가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예, 여러분 보셨죠? 한 번에 예, 밸브가 다섯 개를 설치해 놨는데 한 번에 예, 꽉 막힌 오물이 입구까지 쭉 딸려 나오는 그런 상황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힘이 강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방금 보여드린 예, 성능 실험은 흡입, 즉 빨아당기는 기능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충격 모드를 이용해서 예, 밖으로 오물을 밀어내는 성능 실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타월을 저희들이 세 겹으로 접어가지고 배관 속으로 한번 막아 보겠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대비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꽉 막히도록 저희들이 예, 하수구 최악의 상황으로 꽉 막아놨습니다. 우선 요 계기판을 보시고 예, 충격을 해서 밖으로 밀어내기 때문에 요 시계 바늘이 요 끝까지 빨간색이 있는 데까지 도달, 도달했는지 요걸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배기구, 흡입구 예, 두 개가 있는데 반드시 배기구 쪽으로 연결을 해 주셔야 밖으로 밀어내는 기능이 작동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밖으로 밀어내는 자, 하수구 쪽으로 강하게 눌러주시고 공기가 새지 않도록 강하게 눌러주시고 핸들 밸브를 한 번에 밑으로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요 막힌 오물이 얼마나 멀리 날아가는지 한번 잘 봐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여러분들 방금 보셨죠? 영상을 보시면 저희 만능 뻥뚜러 제품이 얼마나 획기적인 상품인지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자, 지금까지 흡입과 배기, 예, 즉 다시 빨아당기고 예, 밀어내는 두 가지 기능을 보여드렸습니다.